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죠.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도로 세워주셨다고 하는 확신을 가졌죠. 그리고 하나님의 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기 자신을 세워주셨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로마로 교회를 보내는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제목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에 은혜 받고 또한 우리가 과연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온전히 깨달아 알고 그 존재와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종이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는 둘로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둘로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주인의 소유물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종이라고 하는 건 주인의 소유죠. 그리고 그 주인의 소유물이라고 하는 것에 담겨져 있는 더 깊고 세밀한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주인에게만 온전히 위탁된 사람, 온전히 주인에게만 위탁되고 바쳐지고 드려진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말의 뜻은 뭐냐 하면 오직 주의 말에만 복종하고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는 절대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종이라고 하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할 때에 그렇다면 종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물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위탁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다른 그 어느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이 고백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만 이런 생각을 가졌느냐? 아닙니다. 성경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말씀 1장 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사도 야고보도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고백하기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 더 넘어가서 베드로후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베드로후서 1장 1절 말씀에 베드로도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죠. 조금 더 넘어가서 유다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1, 2, 3서 바로 다음에 유다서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유다서 1장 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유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기 자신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고 야고보 사도도 그렇게 고백했고 베드로 사도도 그렇게 고백했고 유다 사도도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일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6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건데요. 로마서 1장 6절 말씀으로 돌아보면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그들 중에서는 이방인들 중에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방인들 중에서 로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시고 로마에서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된 모든 사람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렸을 때에 사도라고 하는 직분, 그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우리가 배워오기를 어떻게 배워왔느냐 하면, 이 사도는 사도 바울이 1절 말씀에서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하면서 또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이 사도라는 말을 교회에서 어떻게 가르쳐 왔느냐 하면, 이 사도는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예수님을 보고 눈으로 직접 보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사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사도라는 직분이 있어요, 없어요? 사도라는 직분이 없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천주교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사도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만 사도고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신 사람들만 사도라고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아주 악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난 다음에는 사도라는 직책이 전혀 없는 거예요. 12사람만 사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사도처럼 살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어요. 사실은 사도라고 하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뭐냐 하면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시지를 가지고 복음을 위탁받고 주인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바로 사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에게 다 복음을 맡겨주셨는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가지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 다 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사도들은 특별한 사람들만 사도고 특별한 사람들만 그렇게 특별한 사람들만 특별한 일을 위하여 부름을 받은 거지, 우리는 사도들처럼 그렇게 안 살아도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예수님이 직접 부르시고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본 사람들만 사도라고 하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사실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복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 전부가 다 사도라고 하는 사실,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가 사도라고 하는 의미, 아포스톨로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담겨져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바울뿐만이 아니라 야고보뿐만이 아니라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유다뿐만이 아니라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또 야고보가 베드로가 유다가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입술로 동일하게 해야 하는 고백이 뭐냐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고백이 우리에게서 나와져야 마땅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동일한 은혜를 받았고 동일한 부르심을 받았고 동일한 직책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헌신되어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말에만 좌우되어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사람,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의 삶은 그래야 마땅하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4장 7절 말씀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은 사람들, 우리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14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은 사도 바울처럼 우리 또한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받았으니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중에. 로마서 14장에 나오는 말씀은 로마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방인들을 의미합니다. 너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어떻게 자기를 위하여 살고 자기를 위하여 죽을 수가 있겠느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누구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주인 되신 예수님의 소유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주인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듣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 어느 누구의 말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에게만 온전히 헌신되어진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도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잖아요. 주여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기도할 때도 우리가 주여라고 부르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무 뜻도 아무 의미도 없이 우리가 주여라고 부르지만 그 말의 참된 의미를 진짜 알고 주여라고 부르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누가복음에 보면은 누가복음 6장 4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여러분들 주여 주여라고 하는 말은 내가 주여라고 부르는 분의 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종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오직 주인 한 분에게만 온전히 자기 자신의 삶을 헌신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종일진데 그런 사람이 주여 주여라고 부르면서도 주라고 부르는 그 사람의 말에는 하나도 순종하는 것이 없고 행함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책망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느냐라고 주께서 책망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참으로 우리가 입술로는 주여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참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여기며 사는 생활이 없다면 우리가 주여라고 부르는 모든 그 부름이 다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이죠. 참으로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이 오늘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 하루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하겠습니까? 주인 되신 그 예수님의 종으로서 오직 주인의 말에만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고 복종하며 오직 예수님께만 헌신된 모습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 가지고 이 하루를 시작하고 이 하루를 살아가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이미 분명하고 확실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자마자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보면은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결심하고 간구하고 소원해야 할 것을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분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 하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하는 마음의 소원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믿는 사람들로부터 모독을 당하는 일들이 오늘날 많은 가운데에 참으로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기도해야 되는 기도의 제목이 뭐냐 하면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라의 마옵시며 오늘 하루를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하나님 나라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실 뿐만 아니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세 번째 고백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는 그 다스림에 내가 거스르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목숨 걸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 바로 그 세 번째 고백, 그것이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정말로 간절히 구해야 할 기도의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도 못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며 그 다스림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게을리하며 소홀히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들이 말로 헤아릴 수도 없고 정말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잘못된 입술로만 주여 주여 부르면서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혹 나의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기 자신이 고백을 하는 그 고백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자세를 가지고 고백한 것인지 우리 마음속에 분명히 깨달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나는 하나님의 소유물이요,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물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헌신된 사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라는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바울은 이 고백 속에 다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고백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분명하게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고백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의 고백으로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요즘에 요한계시록을 새벽마다 하는데요. 요한계시록을 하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타락하고 성도들이 타락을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면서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부르면서도 예수님을 나의 왕이라고 부르면서도 입술로는 왕이라고 고백하고 입술로는 주라고 고백을 하지만 그러나 그 주님께 순종하는 생활이 없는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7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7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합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타락한 교회의 모습이고 타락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왕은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죠. 만왕의 왕인 내 주가 나에게도 왕이 되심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근데 타락한 교회와 성도는 뭐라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느냐 하면 입술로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무엇라고 고백을 하느냐 하면 나는 여왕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여왕은 왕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나는 과부가 아니라 과부는 남편이 없는 존재가 남편이 없는 여인이 과부죠. 그렇다면 예수님을 신랑으로 삼지 못하면 과부죠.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신랑이 되셔야 되는데 자기는 여왕이 아니라 자기는 여왕이라 하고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하면서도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치 못하면서 누구 마음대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자기가 여왕으로 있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도 입술은 주라고 부르지만 자기 원하는 대로 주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 바로 그것이 타락한 교회와 성도의 모습인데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지 못하고 나의 신랑 되지 못한다면 그것이 참으로 우리에게 아픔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고 그것을 아픔으로 느끼지 못하는 교회가 바로 타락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가 있습니다. 세상에 세우신 질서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고 각각의 성도들은 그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와 성도는 누구에게 온전히 복종하고 순종해야 됩니까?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 온전히 복종하고 순종하는 생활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인정치 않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치 않고 자기가 여왕의 자리에 앉아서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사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없이 왕 없이 사는 사람, 주님께로부터 반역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반역하는 사람이고 주님을 부인하는 사람이고 그런 존재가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존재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개혁과 혁명의 차이를 아십니까? 개혁을 해야 된다, 혁명을 해야 된다 이런 말들 우리가 많이 듣는데 개혁은 뭐냐 하면 머리에 맞춰서 몸을 바꾸는 게 개혁이에요. 우리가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뜻대로 순종하는 생활이 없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면 마땅히 무엇을 바꿔야 됩니까? 우리의 삶을 바꿔야죠. 우리의 마음을 바꾸고 우리의 생활을 바꾸어야 되는 거죠. 그게 개혁입니다. 바로 신앙의 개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혁명은 뭡니까? 몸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 맞추어 몸을 바꾸는 게 아니라 몸에 맞추어 머리를 바꾸는 겁니다. 그것이 혁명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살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떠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치 않고 주인으로 인정치 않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혁명을 일으키는 거고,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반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가 했던 일입니까? 마귀가 했던 일입니다. 마귀가 했던 일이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다스리고 사람들을 다스려야 되는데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세상을 다스리고 사람들을 자기의 뜻대로 다스리려고 반역을 일으켰던 것이 마귀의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배반하라, 부인하라, 인정치 말아라, 하나님을 반역하라 하는 것이 바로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라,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유혹을 했잖아요. 근데 선악과를 따먹으라 하는 말 그 자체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선악과 자체에 어떠한 약기운이 있어가지고 효과가 있어가지고 선악과를 따먹으면 영원히 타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악과를 따먹는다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다는 뜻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겠다는 뜻이고, 그것이 마귀가 하와를 유혹하면서 한 말이 뭐냐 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라. 그러면 너희가 누구와 같아질 것이다? 하나님과 같아질 것이다. 마귀가 유혹한 것이 그거예요. 너희가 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느냐? 하나님 무시하고 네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네 인생 네 맘대로 살라고 유혹한 것이 바로 마귀의 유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인생이 거기에 넘어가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자기 자신은 자유자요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겠다고 하는 선언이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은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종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의 뜻에만 복종하고 순종하며 하나님 한 분만을 기쁘시게 하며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만 헌신된 삶을 사느냐, 아니면 마귀에게 복종하고 순종하여 마귀의 말을 듣고 오직 마귀에게만 헌신된 삶을 사느냐. 인생의 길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느 길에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 속에는 내가 오직 내 평생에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며 그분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며 그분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그분의 뜻에만 온전히 내 삶에 영향을 받으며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며 그것으로만 내 인생의 평생의 기쁨을 삼겠다고 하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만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은 사람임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복종하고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이 땅에서 순종하며 행하는 것으로만 우리의 기쁨으로 삼는 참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우리의 인생의 남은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